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밤에 자다가 소변 때문에 몇 번씩 깨시는 분들에서의 야간 빈뇨의 정의는 치료가 필요한 거는 2번 이상 자다가 깰 때 적극적인 치료를 한다. 치료 지침에 이제 돼 있는데요. 사람에 따라 개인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 번 깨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대여섯 번 깨다가 치료 후에 한 두세 번 깨면 어우 만족한다, 그 정도면 깰만하다 <laughs> 이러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야간 빈뇨에는 요의를 많이 느끼는 경우하고 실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수면 장애, 이제 중장년층의 갱년기 증상하고 동반된 수면 장애도 포함이 됩니다. 딱 이렇게 끊어지는 건 아니고 이렇게 섞여서도 오겠죠. 복합적인 원인으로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봐야 될 거는 배뇨일지를 통해서 이제 실제 밤에 보는 양을 측정하고 전립선 검진을 하고 갱년기 검진하고 어떤 것이 원인인지를 빨리 밝혀야 되겠죠. 이제 중년 남성인 경우에는 방광의 압력이 변해서 자주 요의를 느껴서 깨는 경우, 이런 경우는 전립선 치료제만 가지고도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고요. 갱년기하고 동반돼서 이제 뇌하수체 기능 때문에 소변을 농축하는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 야간 다뇨증, 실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는 쉽게 감별할 수 있는 게 밤에 깨서 보는 한 번에 보는 양이 찔끔하고 많은지 아니면 상당량 낮에 보는 거하고 유사한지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감별을 할 수가 있고, 어떤 치료를 하든지 간에 오전, 점심 때 이럴 때 수분 섭취하는 거는 카페인이나 수분 섭취하는 건 좋은데 저녁 식사 후에 수분 섭취를 좀 줄이면서 이런 약물 치료가 동반이 되어야 이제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시알리스 저용량 매일요법이 그러면 전립선 약물로 사용되는데 야간 빈뇨에는 도움이 되겠는가 하는 건데요. 알파 교감 차단제처럼 1차 약으로 사용되는 전립선 약에 실패했을 때 전립선 약과 시알리스 저용량요법을 병용해서 매일 복용했을 때 유효성이 훨씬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용량 교감신경 차단제와 세계에서 처음으로 복합제로 허가를 받은 우리나라의 구구탐스 같은 경우에는 1차 전립선 약으로 효과 없었던 야간 빈뇨 환자에서도 그 유효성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복합적 원인으로도 야간 빈뇨가 올 수가 있고, 또 야간 다뇨증에 대한 약이나 약을 여러 가지 사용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과 최소한의 약제에서 시작은 하지만 장시간 작용하는 이런 시알리스 매일요법이 배뇨장애뿐만 아니라 야간 빈뇨에도 굉장히 획기적으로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다는 것이 이제 반가운 소식이죠.
저용량 매일요법을 하기 전에 필요한 조건이 무엇인가, 전립선 증상이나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 작은 용량으로 시작을 했다가 시알리스 매일요법의 효과를 병용해서 만족스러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일이 많기 때문에 전립선 검진과 전립선 약의 필요성 이런 것들과 약을 병용해야 될 건지를 처음에 시작할 때 결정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차 약제를 먼저 쓰고 저용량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함으로써 효과 면에서도 경제적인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